아멘. 귀한 찬양 감사합니다. 아, 우리가 지난주부터 느헤미야서를 쭉 묵상하고 있는데요. 어, 지난주에 우리 살펴봤던 거죠. 느헤미야는 말씀을 근거로 기도했습니다. 아, 그리고 아사, 아닥사스다 왕의 허락을 받고 예루살렘으로 귀환해서 어, 성벽을 재건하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일반적인 뭐 신앙인이라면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응답받고 예루살렘으로 도착해서 성벽을 건축한다라고 하면 이거는 그냥 순적히 진행이 돼야 됩니다. 근데 우리가 지금 살펴보는 느헤미야 또 에스라 뭐 살펴보면 전혀 그렇지가 않은 거죠. 끊임없는 반대와 방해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보면서 깨닫는 게 뭐예요? 이게 영적 전쟁이라는 거죠. 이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또 죽음에서 또 부활하시고 승천하셨고 사단을 제어하셨는데 여전히 사단 우리를 끊임없이 공격하고 믿음에서 떨어져 버리게 만들기 위해서 밟아놓치고 있는 모습을 보면 사실 우리가 끊임없는 영적 전쟁 가운데 살아갑니다. 물론 느헤미야의 결론을 말씀드리면 그런 방해에도 불구하고 오십이 일 만에 성벽을 재건해 가지만 우리가 지금 살펴보는 말씀 보면 끊임없이 방해가 얼마나 집요하고 치밀한가를 보게 돼요. 왜냐하면 원래 이 산발랏은 사마리아의 총독이죠. 지난주도 말씀드리긴 했는데 사마리아 총독이니까 이제 유다 예루살렘까지 자기 영향력을 넓히고 싶었는데 이 느헤미야가 온다고 하니까 그러면 자기 영향력을 넓힐 수 없으니까 자기가 꿈꿨던 그것들이 무너지는 겁니다. 그러니 계속해서 할 수만 있다면 자기의 입지가 약해지는 것을 막기 위해서 계속 방해하고 있는 거죠. 자, 느헤미야를 보면 총 일곱 번에 걸쳐서 이들이 어떻게 방해했는지를 보여준 점점 강도가 세져요. 자, 먼저 자막을 보시면 이 장 십 절에 처음 이제 느헤미야가 온다라고 할 때 성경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호론 사람 산발랏과 종이었던 암몬 사람 도비야가 이스라엘 자손을 흥왕하게 하려는 사람이 왔다함을 듣고 심히 근심하더라. 자, 처음에는 뭐예요? 근심했다는 거야. 아, 느헤미야가 와서 성벽을 재건한다고 하니까 야, 이거 내 계획이 끝났구나. 그래서 슬퍼하면서 근심했어요. 자, 그런데 금세 태도가 바뀌죠. 이 장 십구 절 보면 자막 보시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호론 사람 산발랏과 종이었던 암만 사람, 암몬 사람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 게셈이 더 늘어나요. 대적이. 아라비아 사람 게셈이 이 말을 듣고 우리를 업신여기고 우리를 비웃어 이르되, 업신여기고 비웃습니다. 그리고 모함을 해요. 이르되 너희는 하는 일이 무엇이냐? 너희가 왕을 배반하고자 하느냐? 자, 무슨 얘기예요? 너희들이 지금 성벽을 짓고 나면 너희들이 배반할 거라는 거죠. 우리가 이미 에스라서 살펴볼 때처럼 이들이 성벽을 짓게 되면 또 성전을 짓게 되면 배반할 겁니다. 그래서 조서를 꾸미고 했던 모습처럼 이들이 가면 왕을 배반할 거라는 모함을 하는 거죠. 사실은 왕에게 허락받고 온 거잖아요. 아닥사스다 왕에게 어, 기한을 정하고 네가 성벽을 짓고 언제쯤 올 거냐 서로 이야기하고 허락을 받고 군사까지 같이 왔는데 지금 이들은 업신여기고 비웃고 어, 모함을 해서 왕을 배반할 거라고 해서 계속 방해하는 모습을 보죠. 자, 우리가 오늘 읽은 앞에 사 장 일 절부터 삼 절을 보면 이 산발랏과 도비야와 여러 사람들이 몹시 분노하며 화를 냅니다. 그리고 비웃고 빈정대죠. 야, 힘도 없는 유다인들이 도대체 뭔 일을 하려고 하는 거냐. 이 성벽을 다시 쌓는다고 웃기는 소리 하지 마라. 여기서 니들이 제사를 지내겠느냐? 이것을 하루 만에 니네들이 끝나겠느냐? 이 불타버린 이 무더기 속에서 너희들이 돌을 꺼내가지고 그거 갖고 지을 수 있겠느냐? 계속 빈정거립니다. 도비야는 심지어 이렇게 거들죠. 너희들이 돌로 성벽을 쌓는다지만 여우 한 마리만 기어 올라가도 무너지고 말 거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의 사기를 완전히 떨어뜨린 건 니들이 뭐 한다고 힘도 없고 능력도 없고 돌도 없고 니들이 만든다 할지라도 여우 한 마리만 올라가도 무너질 거야. 그 웃기는 짓 하지 마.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읽은 사 장 칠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말씀은 가장 이들이 방해할 때의 가장 피크 때의 모습을 기록해주고 있는 거죠. 우리가 앞에 말씀드린 것 처음에는 이들이 근심했어요. 근데 보니까 얘네들이 아 이게 장난이 아닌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육 절에 보니까 이들의 성벽을 전부 다 연결시킵니다. 그런데 아직 높이가 높이 쌓이지 않고 한 절반쯤 이제 높이를 올리게 되니까 이제 노골적인 방해를 시작해요. 심히 분노하고 화를 냅니다. 오늘 읽은 팔 절 말씀에 보면 그래서 이들이 어떤 결정을 내려요? 이들을 치고 이들을 요란하게 하자. 그러니까 이들 안 되니까 저 가서 인원도 얼마 안 되는데 전쟁해갖고 제 사람들 다 죽여버리고 계속해서 이 공사하는 건 못하게 하고 요란하게 만들자 합니다. 그래서 칠 절에 이들이 모인 연합군이 어떻습니까? 우리 좀 전에 이 장에서 처음에 산발랏과 도비야 나오다가 또 아랍고 게셈도 붙긴 했는데 지금 여기 칠 절에는 다 달라붙어요. 산발랏과 도비야뿐만 아니라 아라비아 사람들, 암몬 사람들, 아스돗 사람들이 결탁을 합니다. 여러분, 이거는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동서남북 다 달라붙은 거죠. 그러니까 이 산발랏은 사마리아, 예루살렘 위에 북쪽에 있는 거고요. 이 도비야는 암몬 사람들인데 이 암몬 사람들이 오른쪽 동편에 있는 거고, 그리고 아라비아는 예루살렘 밑에 지역이 아라비아입니다. 그리고 서쪽 아스돗은 우리 알다시피 블레셋의 후예들이죠.
이 아스돗 왼쪽에 있는 서쪽의 블레셋 아스돗이 거기 뭉칩니다. 그러니까 동서남북으로 이들이 다 결탁을 해서 마치 포위한 것처럼 예루살렘의 사병에서 이들이 다 연합을 해서 그들이 결정한 이들을 치고 요란하게 하자. 그래서 이들의 영향력을 무너뜨리자. 이런 결론을 내려오는 거죠. 그러니까 예루살렘의 입장에서는 사방에서 자기를 조여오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상황이라면 이 상황 속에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행동을 하시겠습니까? 대개 우리가 여러 가지 어려움들, 고난, 시련들 만나면 두 가지의 반응이 나오게 돼요. 첫 번째는 뭐냐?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기도하는 사람이죠. 자, 구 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죠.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며 그들로 말미암아 파수꾼들을 두어 주야로 방비하는데. 자, 뭐 했다고요? 하나님께 기도했다라고 말씀하죠. 자, 느헤미야는 지난주 말씀드린 것처럼 기도의 사람이죠. 어, 자기 동생이 유다 땅에서 예루살렘에서 왔는데 예루살렘 성벽은 불탔고 회파됐고 방치됐다는 그 얘기 듣고 이스라엘의 죄 때문에 이것임을 알고 마치 자기의 죄인 양 하나님 나와 내 백성이 범죄했습니다. 수일 동안 금식하고 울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죠. 그리고 아닥사스다 앞에 갔을 때 얼굴에 수심이 가득하면 죽임을 당하는데 그래도 나가죠. 근데 왕이 네 얼굴을 보니까 너 분명히 무슨 근심 있는 것 같다. 내가 어떻게 해줄까? 그 순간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 묵도했다라고 기도해요. 여러분, 이 묵도라는 거 우리 예배 시간에도 묵도하심으로 이렇게 얘기하지만 묵도는 뭐야? 잠깐 묵상으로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저는 어렸을 때 이걸 경험해 봤거든요. 제가 일 부, 이 부 때는 얘기 안 했는데 제가 중학교 때 키가 얼마였을까요? 제가 지금 이 키인데 <laughs> 중학교 때 얼마나 했을까요? 더 작았겠죠? 하루는 학교를 가다가 깡패를 만났어요. 깡패를 만났는데 아, 저기 깡패가 이쪽에 서 있길래 저 가다가 분명히 삥 뜯기겠다. 그래서 옆에 골목으로 갔는데 얘네들이 옮겨온 거예요. 어떻게 됐을까요? 딱 들어맞았습니다. 그 순간 뭐 했을까요? 하나님 살려주세요. 근데 아주 놀라운 일이 벌어졌죠. 그 깡패 중에 하나가 나 얘 알아. 건들지 마. 그래서 학교 갔어요. <laughs> 그런 일을 경험하면서 나, 그랬더니 친구들은 삑 뺏겼거든요. 그랬더니 야, 너 저 사람 어떻게 아냐? 몰라. 본 적도 없어. 근데 저 사람이 저를 안대요. <laughs> 그래서 저는 벗어난 적이 있거든요. 이 느헤미야는 이 짧은 순간에도 하나님, 지금 이 순간에 왕에게 나는 목숨을 내어놓을 수 있는 상황인데 왕이 내가 어떻게 줄까 이 상황 가운데 내가 이거 유다 사람들을 위해서 성벽을 건축한다라는 거 얘기하기 쉽지 않거든요. 근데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이야기했더니 왕이 허락을 해주거든요. 늘 느헤미야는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사람인 거죠. 지금 상황에도 성벽을 건축하는데 그들이 쳐서 자기를 멸하겠다고 이야기할 때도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하고 나서 아, 그들이 이제 뭐 가나안 땅에 들어오지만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기 전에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요셉이 죽고 나서 요셉을 알지 못하는 왕이 등장하고 그 왕은 유다 민족이 많으니까 이, 이 히브리인들이 많으니까 얘네들이 전쟁 나면 상대편에 붙어서 우리를 공격하니까 얘는 압제하겠다. 그래서 노예로 굴리기 시작합니다. 그러니 이들이 얼마나 힘들겠어요? 하나님께 부르짖죠. 하나님 우리를 살펴주십시오. 하나님 우리를 건져주십시오. 하나님의 그 기도를 들으시고 애굽에서 건져주시거든요. 그리고 출애굽을 하고 나서 홍해 앞에 섰을 때도 물론 백성들이 원망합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원망해요. 왜 우리를 여기까지 인도해서 우리를 죽게 하냐? 모세에게 원망하지만 그때 모세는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인해서 홍해가 갈라지고 안전하게 건너가거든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지내는 동안 아말렉과 전쟁에도 어떻습니까? 모세는 산꼭대기 올라가 기도하고 여호수아는 나가서 전쟁하는데 손을 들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이기게 하시고 손이 내려오면 지게 하니까 아론과 훌이 돌 갖다 놓고 손을 받쳐줘서 옆에서 붙들어 주거든요. 그래서 이겼거든요. 오늘 본문 말씀에도 보면 이 느헤미야는 지금 이런 상황 가운데 그렇게 기도한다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거거든요. 저 대적들이 쳐들어오고 사방에서 쳐들어오지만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기도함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했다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에도 문제를 만납니다. 때로는 내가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한 어려움들 만나고요. 사면초가 같은 문제를 만나지만 그때에도 주님께 엎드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것이 우리가 유일하게 살 길이라는 거죠. 자, 또 하나의 부류는 어떤 사람들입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보다는 원망하고 불평하고 남 탓하는 사람이죠. 자, 십 절, 십일 절 보세요. 또 하나의 부류는 유다 민족들이 어떻게 얘기합니까? 유다 사람들은 이르기를 흙 무더기가 아직도 많거늘 짐을 나르는 자의 힘이 다 빠졌으니 우리가 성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무슨 얘기입니까? 지금 성벽을 지어가는데 흙 무더기는 아직도 많고 우리는 힘이 다 빠졌고 저들은 쳐들어온다고 하니까 우린 못합니다. 건축하지 맙시다. 이러다 다 죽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십일 절에 보니까 이들이 언제 어디서 올지 모르겠는데 순식간에 쳐들어와서 살육하고 역사를 그치게 한다고 하는데 우리가 싸우면 안 됩니다. 우리가 그 성벽 건축하면 안 되고 빨리 도망가든지 어떻게 해야 됩니다. 계속 부정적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지금 느헤미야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엎드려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달라고 기도하고 있는데 이 백성 중에 한 부류는 우리는 힘도 빠졌고 무더기도 많고 더 이상 못하겠다. 저들이 언제 쳐들어올지 모르는데 안 됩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여러분, 그 비슷한 상황 아니, 아닙니까? 성경에서? 어떤 상황이죠? 우리는 저들이 보기에 메뚜기와 같다. 누가 한 얘기예요? 열 명의 정탐꾼. 열두 명의 정탐꾼이 갔는데 가나안 땅에 갔더니 아낙 자손들은 기골이 장대하고 거인들이고 힘도 세고 철병거도 있고 이러니 우리는 게임이 안 됩니다. 그러니 우리는 메뚜기 같고 전쟁 나가면 다 죽습니다. 그리고 또 불평하잖아요. 왜 우리를 여기까지 인도해서 저들한테 죽게 만드느냐. 애굽에 있으면 노예지만 먹고나 살고 죽지는 않을 텐데 이런 원망을 하잖아요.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상황에서는 이런 모습인 거죠. 패배의식인 거예요. 싸워보지도 않고 힘은 다 빠졌고 흙무더기는 많고 이거는 져야 되고 힘도 없고 어떻게 되느냐 원망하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들은 어떤 부류에 속합니까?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기도하십니까? 아니면 이 두 부류의 두 번째 부류처럼 하나님 앞에 불평하고 원망하고 안 된다고 패배의식 가운데 사로잡혀서 살아갑니까? 또 오늘 본문 말씀 밑에 보니까 이들은 뭐라고 얘기해요? 십삼 절에 보니까 이들이 열 번이나 찾아와서 두렵다는 거예요. 사면에 사실은 성이 있고 성벽을 지어가는데 이 사면에 대적들인데 대적과 가까이 있는 사람, 우리 삼 장에서 살펴봤던 것처럼 이, 기, 이 성벽을 재건했던 사람들의 이름이 있는데 거기에 계속 반복됐던 게 누구의 집 앞에서 중건하였다. 누구의 집 맞은편을 중건했다. 이 얘기하거든요. 그거는 자기 집 맞은편에 다 흩어져서 공사했다는 얘기인데 그런 내 집 맞은편이 누구예요? 대적이 있는 거죠. 그들이 쳐들어오려고 하니까 두려운 겁니다. 그래서 이분이 이 사람들이 열 번이나 찾아와서 우리 대적 때문에 안 되니 열 번이나 멈춥시다. 그만둡시다. 이거 짓지 맙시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런데 느헤미야는 이럴 때 무엇을 바라보게 만들어요? 자, 십사 절 한번 볼까요? 십사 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돌아본 후에 일어나서 귀족들과 민장들과 남은 백성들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지극히 크시고 두려우신 주를 기억하고 너희 형제와 자녀와 아내와 집을 위하여 싸우라 하였느니라. 자, 느헤미야가 뭘 얘기하는 겁니까? 지금 문제를 바라보지 말고 문제보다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을 기억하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사실 이런 상황이면 얼마나 두렵습니까? 내 맞은편에 대적이 쳐들어온다고 얘기를 하는데, 그러면 이 대적 때문에 우리가 두려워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느헤미야는 그 대적 바라보지 말고 뭘 기억하라고요? 지극히 크시고 두려우신 하나님을 기억하라는 거죠. 그 하나님께 시선을 돌리게 합니다. 여러분, 사람은 시각에 많은 영향을 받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의 눈에 보이는 것들로 인하여서 심지어는 하나님의 능력을 제한해버리죠. 아, 내 이성으로, 내 경험으로 볼 때는 이거 하나님 안 돼. 이거 못하셔. 왜냐하면 내가 경험해 본 게 다거든요. 내 머리로 이해되는 거가 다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내 머리의 이성과 경험으로 봤을 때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홍해 어떻게 건넙니까? 불가능하잖아요. 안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지금 하나님 앞에서 느헤미야 뭘 보라는 거예요? 지극히 크시고 두려우신 하나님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들에게 믿음으로 나아갈 것을 말씀하는 거예요. 너희들이 지금 두려워하고 의심하고 불안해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음으로 나아가라고 얘기하는 거죠. 우리가 이제 곧 고난주간을 맞이하게 되지만 모든 이름에 뛰어나신 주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이미 사망 권세 깨뜨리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셨고 우리의 처소를 예비하시고 다시 우리에게 재림하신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우리가 그 두려움 속에 살아갈 것이 아니라 부활의 주님, 이미 사망 권세 깨뜨리신 주님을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나아가라고 말씀하는 거죠. 여러분, 무엇보다 이 첫 번째 부르짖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 하나님이 어떻게 해주십니까? 사도 바울이 이렇게 얘기하죠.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의 평강이 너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에 평강을 주시죠. 그래서 우리의 마음의 생각을 지켜주셔서 믿음으로 나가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들은 어떻습니까? 기도만 했습니까? 기도만 하지 않고 기도와 자기들이 할 수 있는 건 최선을 다했다라는 거죠. 자, 물론 이들이 십오 절에 보면 이미 그 대적들이 계획을 가지고 이들을 쳐서 요란하게 만들자라는 것을 간파해요. 어떻게 간파할 수 있었어요? 십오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그들의 꾀를 폐하셨으므로, 하나님이 이미 그들의 계획들을 아시고 폐하게 만드셔요. 그래서 이들이 그들의 의도를 깨닫게 만듭니다. 뒤에 가면 그 소문이 들리죠. 야, 쟤네들이 벌써 우리의 의도들을 파악했어. 이래서 얘네들이 치러 못 오는 상황이 돼버리는 거죠. 그래서 상황과 환경을 보면 도저히 안 돼요. 근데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니 하나님의 의도를 파악하게 만드시고 두려워하게 만들고 요란하게 하겠다고 하는 그들의 계획들을 무너뜨리고 오히려 이들이 전능하시고 두려우신 하나님을 기억할 때 하나님의 그들을 도와주심을 말씀합니다. 그래서 이들이 어떻게 합니까? 기도만 한 것이 아니라 스스로 방비합니다. 그래서 절반은 일하고 절반은 갑옷을 입고 창과 방패, 활을 가집니다. 그러니까 높고 낮은 곳에 병사들을 둬서 창을 들고 칼과 화살을 들고 서 있으면 저 상대방들이 볼 때 어떤 마음이 들까요? 야, 쟤네들은 벌써 방비하고 있네? 전쟁 준비하고 있네? 그러니까 못 쳐들어오는 겁니다. 근데 일하는 사람도 어때요? 한 손으로는 일하고 한 손에는 칼을 차고 경계하며 공사합니다. 언제든 전쟁 나면 같이 싸우겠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종종 우리 학생들이 이런 기도하죠. 하나님, 기말고사인데 성적 잘 나오게 해주세요. 어, 그러면 기도하고 뭐 해야 됩니까? 공부해야죠. 아, 훌륭한 믿음들이에요. <laughs> 기도만 하고 하나님 찍어도 맞게 해주세요. 이거 아니죠. <laughs> 뭐 해야 돼요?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서 최선을 다해 공부하는 겁니다. 여러분, 요즘 많이 기도하실 거면 하나님 건강하게 해주세요. 하나님 살 빠지게 해주세요. 그럼 뭐 하셔야 됩니까? 아, 운동하고 저녁에 먹지 말아야죠. 치킨 먹고 피자 먹고 라면 끓여 먹고 이러면 꽝이죠. 근데 우리가 그런 얘기죠. 오늘은 치팅 데이다. 다이어트는 내일부터다. 이런 망하는 겁니다. 기도했다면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는 거죠. 우리가 가끔 기도하잖아요. 하나님 기도 많이 하게 해주세요. 그럼 뭐 해야 돼요? 기도해야죠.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새벽 기도 가시든, 아니면 그게 안 되면 내가 시간 정해서 골방에 가서 기도하시든, 아니면 운전을 하시면서 뭐 몇 장거리로 다니시든 이러면 운전하면서 기도하시면 되고요. 내가 시간을 해서 기도해야 되는데 많은 사람들이 뭐뭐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하고 방관합니다. 하나님이 알아서 해줄 거니까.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그거 얼마든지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이 있는데 안 할 때가 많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을 보면 이들이 어떻게 합니까? 아주 철저하게 방비하고 준비합니다. 경계하고 조심하고 방비하고 불침번도 서서 이들이 동틀 때부터 새벽별이 뜰 때까지 어떻게 해요? 계속 불침번 세우고 공사를 하고 긴장을 늦추지 않습니다. 그래서 공사와 방비를 같이 이어가고, 그리고 공사가 끝나면 밤에 예루살렘 성을 떠나지 않아요. 왜냐하면 성벽을 건축하다가 이들이 다 흩어지면 비잖아요. 그러니 이들이 그때에도 성에 머물면서 그것들을 지켜갑니다. 그리고 이들은 옷을 벗지 않고 병기를 잡고 늘 준비태세하는. 그러니까 이게 씻는 시간 외에는 자기들이 갑옷이며 이것들을 붙들고 있었다는 거죠. 언제든지 나가서 전쟁할 수 있는 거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가 자주 쓰는 말이지만 기도하면 누가 일해요? 하나님이 일하시고, 기도하지 않으면 내가 일합니다. 근데 우리가 기도하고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일을 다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신다는 거야. 자, 이십 절 보세요. 이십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죠. 너희는 어디서든지 나팔 소리를 듣거든 그리로 모여서 우리에게로 나아오라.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싸우시리라 하였느니라. 자, 이 얘기는 뭐냐면 백성들은 많지가 않아요. 그런데 이들은 큰 성벽을 지어가야 되다 보니까 흩어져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 나팔 소리가 들린다는 얘기는 전쟁 났다는 얘기인데, 그러면 너희들이 이 소리가 들으면 모이라는 거죠. 이 악한 사람들이 연합했던 것처럼 이들이 다 우리에게로 나아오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를 보호해주고 내가 싸워주고 내가 너희 지켜줄게, 이렇게 얘기하지 않죠. 뭐라고 말씀합니까? 우리에게로 나오라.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싸워주시리라. 뭐라고 말씀해요? 하나님이 우리를 싸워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믿음으로 내가 감당할 일을 감당하면 하나님이 설사 전쟁이 벌어질지라도 느헤미야가 책임져 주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싸워주신다고 말씀하는 거죠. 여러분, 이미 우리 출애굽기에서 이미 살펴본 말씀이에요. 홍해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출애굽하고 야, 이제 우린 자유다 이러고 하는데 홍해를 맞닥뜨려요. 근데 뒤에는 애굽의 병사들이 쳐들어옵니다. 그때 이들은 하나님 앞에 기도하자면 불평하고 원망하고 차라리 우리가 애굽에 있었으면 좋았을 껄껄껄 이러고 있는데, 그때 모세가 뭐라고 말씀합니까? 자, 우리 자막을 볼까요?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삼 절 십사 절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뭐라고 말씀해요? 이 성으로 경험은 도저히 홍해 건너갈 수 없고 뒤에 군사들이 오니까 우리는 다 죽어요.
근데 뭐라는 거야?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바라보라. 하나님이 너희를 위해서 싸우시리라. 이렇게 말씀해 주죠. 그런데 저는 여기 보면서 또 하나의 어, 집중됐던 말씀 중에 하나가 가만히 서서였어요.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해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뒤에도 보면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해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이런 가만히 있다라는 게 뭘까요? 쉽게 표현하면 오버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너희를 구원해 주실 것이고 하나님이 너희를 싸워주실 것이고 하나님이 너희를 책임져 줄 건데 뭘 이렇게 오버하면서 두렵고 안 되고 이 문제 때문에 벌벌 떨고 있냐는 거죠. 오늘 사방에 대적들이 있지만 너 그거 보지 마. 하나님이 너희들을 책임져 주실 거야. 두려우신 전능하신 하나님을 기억해라. 그 하나님이 너희를 위해서 싸워주실 거니까 믿음으로 기도하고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최선을 다해서 방비하고 전쟁 준비하고 일을 하고 밤에도 준비하고 옷을 벗지 않고 믿음으로 나갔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이 어려움 만날 때도 동일합니다. 우리가 그 어려움 때문에 문제를 보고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 능력이 많으신 하나님을 바라보면 우리가 그 믿음 가운데 의심 없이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최선을 다하고 나아가면 하나님이 친히 싸워주신다고 말씀합니다. 자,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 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전쟁 앞에서 기도하고 방비했어요. 그 방비한 거는 무기와 칼과 활을 들고 전쟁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뭘 준비해야 될까요? 우리가 지금 뭐 전쟁하기 위해서 칼, 창 뭐 이런 거 드는 시대는 아니잖아요. 우리에게도 영적 전쟁을 하기 때문에 뭘 준비해야 될까요? 말씀으로 무장돼야 되는 거죠. 우리가 전신갑주를 입으라고 얘기하는데 사탄은 우는 사자처럼 두루 삼킬 자를 찾는다라고 얘기해요. 어떻게 하면 우리를 넘어뜨릴까? 어떻게 하면 시험 들게 만들까? 어떻게 신앙대로 살지 못할까? 이것만 노려보고 있는데 우리가 그것을 대적할 수 있는 유일한 무기가 뭐예요? 말씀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올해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해서 우리가 지금 성숙한 아, 그리스도인 되기 위해서 성숙한 신앙을 위해서 우리가 지금 온가족 새벽 기도회 또 금요 기도회 기간들이 돌아가면서 특송도 하고 또 함께 나와서 기도하는 것처럼 우리가 이것들 또 가정예배를 통해서 예배 드리지만 또 하나는 뭐야? 말씀으로 무장돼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이제 사월 달부터 이제 양육과 훈련이 시작이 되어집니다. 내가 기도하는 법이 잘 모른다. 그럼 기도 마스터 들어오시면 돼요. 그리고 내가 성경을 이미 제자 훈련을 받고 성경 감동됐는데 좀 성경을 하나하나 좀 구체적으로 보고 싶다? 그러면 역사서 같이 권별로 또 거기에 장별로 들어가는 모습들을 살펴보면 되고, 또 나는 선교의 비전이 있는데 내가 굳이 뭐 다, 저기 단기 선교를 가지 않더라도 우리는 선교적 삶을 살아야 되니까 내가 직장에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또 가정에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그 삶을 배우기 위해서는 또 양육에 들어오시는 겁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 무장될 때 우리 지난주 말씀처럼 기도와 말씀을 우리는 거룩해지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늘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렇게 이렇게 해주세요.
준비가 안 돼요. 방비가 안 돼요. 말씀으로 무장되지 않는데 어떻게 사단을 교묘하게 우리를 공격하는 걸 이겨나갈 수 있습니까? 우리가 말씀으로 무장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인하여서 우리 지난주 말씀처럼 이 균형을 갖출 때 우리가 영적으로 성숙되어지고 거룩하게 하나님 앞에 구별된 삶을 살아갈 수 있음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우리에게도 어려움이 올 때 불평과 원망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엎드리시고 내가 할 수 있는 대로 최선을 다하고 감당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위해서 싸우시고 우리를 도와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로 날마다 승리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